아, 오늘은 알라딘 필링 이 일차의 얼굴 보여드려요. 필링한 날 엄청 빨개지거든요. 이 따끔따끔한 그 뭐지? 미네랄 소금과 해초가루 성분이 그런 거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서 따끔따끔하게 약간 이 필링, 필, 제 생각에는 필링 수준이 아니고 약간 어떤 미세한 박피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얼굴을 살짝 갈아내니까 각질이 엄청 생긴다고 그랬는데, 어, 저는 각질은 또, 어, 각질은 그렇게 안 생기네요. 그냥 이 지금 붉은기가, 붉은기가 아주 심합니다. 네, 내일은 어떻게 변하는지 삼 일차도 보여드릴게요. 각질 보이시나요, 여러분? 지금 이 각질들 턱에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막 엄청 간질간질하면서 조금씩 일어나고 있어요, 살이. 근데 이제 볼이나 코는 생각보다 저도 안 일어나고 지금 이 턱 쪽 라인이랑 이렇게 이마가 막 간질간질하면서 각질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좀 변화가 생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알라딘 필링한 지 사 일차 아침이에요. 어, 어저께까지 각질이 많이 탈락이 돼서 오늘 아침에 세수하고 보니까 굉장히 음, 뭐라지? 보들보들 아기 피부처럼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어서 어, 이게 아 진짜 음, 잔주름 미백에 효과가 좋다고 그랬고 피부결 개선하는데 좋다 그랬는데 오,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도 여기 색소 침착이 이렇게 있거든요, 양쪽에. 근데 색소 침착이 옅어지네요. 우와, 신기하다. 네. 어, 되게 느낌 너무 좋아. 보들보들해. 어, 전화가 와가지고 갑자기 영상이 끊겼는데, 어, 여러분 알라딘 필링도 괜찮네요. 음, 각질이 탈락되고 난 뒤에 이 느낌 이대로 계속 갔으면 좋겠다. 계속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알라딘 필링 단점을 굳이 뽑아보라면, 음, 시술할 때 통증? 어, 약간 이렇게 막, 막 아픈 알갱이들 콕콕 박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 그게 조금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거, 그 시간 지나고 또 이렇게 붉게 올라오고 그 각질이 탈락되는 그 시기까지 삼, 사 일 정도 기다리면, 음, 화장도 잘 받고요. 어, 너무너무 괜찮은 케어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갈 때 마스크 할 때 요, 요 시기에 딱 하면 좋은 케어인 것 같습니다. 안녕!